안녕하세요, 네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컨텐츠인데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돌이랑 유리를 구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은 나무를 좀 캐야 되는데 나무 캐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나무가 있죠? 자, 여기 나무를 이제 너무 이렇게 캐고, 자, 여기도 이렇게 캐. 이게 문제가 땅을 파야 되거든. 그러니까 나무를 잠깐 캐. 오. 자, 이제 <clears throat> 자, 판자로 일단 지약들을 만들어서 지약대 여기다 설치하고 좀 더 만들고 이거 여기 곡괭이 있잖아. 아, 곡괭이. 아, 막대기 만들 수 있죠? 이제 곡괭이를 만들어서 이제 땅을 파러 가보자고. 저는 땅 팔 때, 흙 팔 때 삽을 안 씁니다. 돌. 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캐줄게요. 자, 이제 이 판자로 올라가자. 또 이렇게, 이런 느낌. 오케이, 올라왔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화로를 만들기 시작할 건데, <clears throat> 화로 여기 있잖아. 오, 화로 만들고 여기에다가 참노 판자로 그리고 이렇게 조각들을 꾸릴 수가 있거든요. 꾸면 뭐가 될까? 바로 땀빠밤! 돌이 됩니다. 와, 돌이다.
근데 이거 돌만 만들면 재미없으니까 야생을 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 영상은 원래 짧으니까 이번 영상 긴 걸로 해줄게요. 예. 근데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해야 돼가지고 여러분이 마인크래프트를 좀 이따 요청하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했어요. 일단은 뭐야? 근데 이거 스컬스 부숴. 이거 무서운 소리 나잖아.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이거 곡괭이로 캐도 되나? 아! 잠깐만, 땅을 파다. 잠깐, 그거 있잖아. 오케이. 이거 돌 있잖아. 자, 이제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서 가야지. 오케이, 계단 만들었는데 잠깐만 저기 계단. 아, 또 불편하네. 아. <clears throat> 자, 이제 저기에 또 제작대를 설치하지 않았겠습니까? 여기에 근데 제작대, 아, 잠깐. 제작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콘텐츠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말해주실 것 같아서 그럼 준비한 거 잊지 마시고요. 잠깐만. 참나무 묘목 언제 나왔지 이거? 이거 좀 이따가 나올 거고. 자, 여기 보면은 잠깐만. 자, 잠깐만. 판을 만들 때가 아니야. 돌곡괭이를 만들어야 되거든.
저희 회사는 여러 닉네임을 쓰고 있거든요.
잠깐만, 얼마나 나왔으니까 일단은
이제 입사를 하시게 된다면 어떤 닉네임으로 쓰세요?
뭐 잠깐.
잠깐만, 저기 알렉스. 잠깐, 알렉스 아니고 알레이 아니야, 쟤? 쟤 알레이잖아. 알레이 왜 안 나와? 알레이 왜 방금 나왔지? 알레이는 쉽게 찾을 수 있는 가 아닌데. 그리고 지금 처음부터 들어왔는데 건축물이 왜 이렇게 많아?
그리고 지금. 그리고 지금.
<coughs> 지옥문 안 만들어도 돼요. 그냥 지옥문이 있어.
맞아.
잠깐만, 이거 금블럭 아니야?
엄마 진짜 배터리가 너무 없어.
금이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 뭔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처음 보는 건축물인데. 일단 여기 있는 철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철 캐! 철 캐! 철 캐! 철 계속, 철 계속 파고, 철 계속 파고, 계속 파고, 더 파. 더 파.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라니. 처음 해보는 건데. 근데 제가 사실 이거 유리도 구하는 법을 알거든요. 유리 구하는 법 좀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알려줄 시간이 아니에요. 지금 철을 하는 시간이라 철로 이거 철블럭은 왜 캐냐면 그 철블럭으로 이렇게 하나 놓으면 그냥 철이 이렇게 만들어지거든. 잠깐만. 잠깐만, 세 세트 됐는데? 자, 그러면은 이제 또 제가 뭘 하겠어요? 철곡갱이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철곡갱이를 너무 많이 넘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 <coughs> 일단 막대기 구해. 아, 또 나무 캐. 아, 또 나무 캐야 돼, 진짜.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도끼를 안 만들었네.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여기 참나무 판자인데 이거 참나무 판자 넣어둬야 돼. 왜냐면은 또 써야 되기 때문에.
그 철에 쓸 때가 있거든요. 자, 일단 이거 2개 정도 캐고. 자, 8개 모았어. 저기, 이제, 철곡갱이랑 철검 만들어주고. 잠깐만, 이거 이렇게. 뭐야? 아, 이거 또 구워야 돼. 아. 그러면 하나만 끝낸 걸로. 오케이, 다시 돌로. 다시 돌! 돌! 오케이. 또 캐, 이거. 불편하니까, 여기에, 아, 양 구해야 돼. 아. 잠깐만, 이거 가위 만들 수 있잖아. 양을 잡으면 좀 너무하니까 양털을 깎는 거야. 어때요? 괜찮은 선택이죠. 오케이. 가위 쓰겠다. 가위로 일단 양털을 깎으러 가봅시다. 양아. 잠깐, 여기 양털 먹어야 되니까. 뭐야. 뭐야. 원래 한꺼번에 3개가 나왔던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자, 일단은 침대 만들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침대 잠깐만. 하나만 캐. <clears throat> 헛. 자, 여기에 흰색 침대. 오케이, 이제 잘 수 있어. 안전한 침대 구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 흙 2개. 자, <clears throat> 하차. 자, 조약돌로, 잠깐만, 이거 말고. 튀어나온 거 부숴주고, 불편하니까.
<clears throat> 잠깐만. 조약돌이 부족한데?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모서리를 빼도 되잖아. 이거 모서리를 빼도 되거든. 그렇지. <clears throat> 여기 캐, 잠깐만. 아, 돌이 부족해. 다시 땅 파러 가자. <clears throat> 다시 땅 파. 땅 파고, 파고, 계속 파고 하면, 이거 철을 쓰겠어. 오케이, 흙으로 올라가. 차! <clears throat> 여기 침실 구간. 여기 침실 구간이다. 너 아니야? 아, 잠깐만. <coughs> 잠깐만. 헛, 오케이. 자, 이거 흙 둘, 둘락 해가지고, 이렇게 감싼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흰색 침대. 와, 대박.
근데 이거 사실 이거 몹들은 알아서 사다리에 안 올라오거든. 근데 그러면서 왜 주인마을에는 왜 해놨지? 사다리를? <laughs> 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도 모를 거예요 아마. 아는 사람도 있다면 구독, 좋아요, 아니 구독이나 좋아요를 주세요. 아 잠깐만, 이거 막대기 어딨어? 막대기 여기 있네. 막대기면 제가 또 뭘 하겠습니까? 바로 제작대에 갈 거예요. <clears throat> 당연히 여러분의 생각도 아마 그럴 거예요. 자, 여기 제작다. 제작대. 오케이, 사다리 3개. 사다리 3개 만들었어. 근데 사다리는 그냥 있었는데 몹들은 사실 안 와서, 몹들은 여기 사다리에 원래 알아서 안 올라오거든. 필요 없는 건 아무데나 설치하고. 잠깐만, 양털 몇 개 깎자. 양털 좀 깎아야 돼. 잠깐만, 왜 배고픔이 없지? 아, 여기 있네. <laughs> 아, 뭐야 이거. 아니, 옆을 봐야 되는 거였어? 근데 좀 이따 배고플 수도 있으니까 잠깐 좀 잡아볼까? 일단 첫 번째로 돼지 통구이를 해보고 싶. 돼지 어딨어? 돼지! 돼지 어딨어? <clears throat> 근데 내가 지도를 만들 줄 모르잖아. 그럼 돼지 한번 찾아보자. 돼지 통구이 간다. 돼지 한 병 있다. 돼지야, 너희. 자, 고기야 되라. 오케이. 오케이.
자, 소고기도 간다. <clears throat> 아차, 오, 레이크. 오, 레이크. 근데 소고기 좋았어. 아, 여기 좋다. 가죽까지? 이거 봐요. 제 인벤토리 봐봐요. 와, 짱이다. 자, 일단 유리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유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자, 여기
미쳤나 봐. 찬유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뭐야? <laughs> 집게리야 뭔데 이거? 아, 여러분 화면은 그냥 집게리야. 와, 내부 대박이다.